이분 같은 경우 저희 병원에 처음에 와서 상담을 받으셨는데 타 병원에 가서 또 상담을 받으시고 필러를 하고 오셨던 분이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골반이 정면에서 이렇게 넓어진 모습을 보이시죠? 근데 뒤에서부터 이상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골반 라인 여기 옆쪽만 이렇게 채워진 느낌이 보이시나요? 정작 중요한 여기 힙딥 있죠? 요 부위가 전혀 채워지지 않은 것을. 안녕하세요. 탱글성형외과 원장 오창현입니다. 최근 배우 전종서 씨가 보여준 우아하면서도 강력한 실루엣이 큰 화제가 됐었잖아요. 그 매력적인 라인의 중심에 바로 엉덩이와 골반 라인이 있다는 사실 눈치채셨을 겁니다. 엉덩이와 골반은 특정 부위의 아름다움을 넘어 전체적인 몸매의 비율과 조화를 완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자연스러운 곡선미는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더 돋보이게 하죠. 하지만 엉덩이가 너무 납작해요. 골반이 좁아서 몸매가 평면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라고 고민들을 저에게 털어놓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전종서 씨처럼 볼륨감 있고 세련된 실루엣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해답 중 하나로 엉덩이 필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짧은 시술 시간과 간단한 절차로 엉덩이의 볼륨감과 라인을 살릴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시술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엉덩이 필러라고 해서 무조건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적절한 용량, 시술 방법, 부작용까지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을 해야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엉덩이 필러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필러는 엉덩이의 볼륨이 부족한 부위를 필러를 주입해서 모양을 개선하는 시술입니다. 주로 힙딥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엉덩이 옆이 움푹 꺼진 부분, 그 다음에 엉덩이 볼륨 자체가 빈약한 부분, 그리고 골반 라인을 매끈하게 만들고 싶을 때 시술하는데요. 사실 볼륨을 채워 넣을 때 가장 좋은 재료는 지방입니다. 하지만 엉덩이 볼륨이 부족한 분들은 채취할 지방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몸이 마른 체형이라 지방을 뽑을 곳이 없다면 필러가 유일한 대안이 될 수 있는 거죠. 또 지방이식을 하더라도 회복 기간이나 생착 과정을 거치면서 볼륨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싫어하는 분들에게도 엉덩이 필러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필러는 주입한 만큼 바로 효과를 볼 수 있기에 시간적 여유가 없는 분들에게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엉덩이 필러 시술은 비교적 간단하게 진행될 수 있는데요. 먼저 병원에 방문하시면 시술을 원하는 부위에 대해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에서 적정한 용량과 시술 부위가 결정된 뒤 대부분 당일에 바로 시술이 가능한데요. 필러 시술은 대부분 국소 마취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금식은 따로 필요 없습니다. 다만 간혹 수면 마취를 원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경우에는 미리 금식을 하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시술할 땐 수술실에서 엉덩이 부위를 깨끗이 소독하고 수술에 준한 무균적인 환경에서 진행합니다. 마취가 된 시술 부위에 얇은 관을 이용해 필러를 주입하게 됩니다. 이때 바늘 구멍만 남기 때문에 따로 봉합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바늘 구멍은 대개 3일 정도 지나면 막히게 되고 그동안 듀오덤과 같은 밴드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필러는 체내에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녹는 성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녹는데 왜 안전한 거냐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신데요. 엉덩이는 필러를 대용량으로 주입하는 부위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대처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히알루론산을 분해하는 효소로 히알루로니다제라는 게 있습니다. 시술 부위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이 히알루로니다제를 빨리 주입하게 되면 필러 성분이 녹아 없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빠르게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필러가 가장 안전한 것이고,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술이 끝남과 동시에 변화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시술 직후에는 약간 과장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데 대개 1, 2주 정도 지나면은 자연스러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유지기간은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 됩니다. 우선 첫 번째 환자로 시술 전과 후를 비교해 보시면요, 골반 라인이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가 조금 빈약한 느낌이 드셨다면은 필러 시술 후에 이렇게 골반 라인이 풍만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뒷모습을 보시면요, 바깥쪽에 골반 라인이 이렇게 채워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러 시술로 바로 즉각적인 이런 효과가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환자분을 보시면은 힙딥이 굉장히 심하게 꺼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시술을 하고 나서 10일 뒤의 모습이 되겠는데요. 시술 후에 이 부위가 충분히 이렇게 채워지면서 굴곡이 매우 부드러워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술 전에는 굉장히 유독 힙딥이 많이 꺼졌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엉덩이 필러를 맞을 때는 골반 라인과 힙딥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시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간혹 타 병원에서 시술 받고 오시는 분들 중에 골반 라인에만 필러가 주입되어 있고 힙딥은 교정하지 않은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힙은 쏙 꺼져 보이고 옆 라인만 볼록 튀어나와 있는 약간 이상한 형태를 띠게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두 부위는 자연스럽게 힙딥에서부터 골반에 이르는 이 후면과 전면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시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엉덩이 볼륨을 보강하는 경우에는 엉덩이의 최정점을 잘 고려해서 필러를 주입해야 모양이 예쁘게 잡힙니다. 이런 세세한 부분을 디자인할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저희 병원에 처음에 와서 상담을 받으셨는데 타 병원에 가서 또 상담을 받으시고 필러를 하고 오셨던 분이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골반이 정면에서 이렇게 넓어진 모습을 보이시죠? 근데 뒤에서부터 이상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골반 라인 여기 옆쪽만 이렇게 채워진 느낌이 보이시나요? 정작 중요한 여기 힙딥 있죠? 요 부위가 전혀 채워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그냥 골반의 옆쪽만 이렇게 볼록 나와 있고, 엉덩이 뒤에 힙딥 뒤쪽 볼륨 여기는 푹 꺼져 있는 굉장히 좀 어색한 모습을 띠던 분이었거든요. 참고로 이분은 타병원에서 양쪽 골반에 300cc의 필러를 맞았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과연 용량인가, 그런 또 의문점이 들기도 했던 환자입니다. 뒤에서 보면은 거의 티가 크게 나지 않죠. 그래서 시술할 때 힙딥, 골반 라인 충분히 잘 연결되도록 시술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보형물로 볼륨을 넣는 경우는 대둔근이라고 하는 엉덩이 두꺼운 근육이 있는데 그 사이를 박리해서 보형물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보형물 수술은 주로 엉덩이의 뒷볼륨, 그러니까 중앙 부위의 볼륨만 좀 채울 수 있다고 보셔야 합니다. 바깥쪽 힙딥이나 골반 라인은 보형물로는 해결을 할 수가 없는 부위거든요. 그리고 수술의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회복 기간이 따로 필요하겠죠. 이와 달리 필러는 원하는 부위 어디든 볼륨을 채울 수 있고 시술 후 결과를 확인함과 동시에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엉덩이 필러는 얼굴 필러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대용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염증입니다. 시술 시 균에 감염되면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무균적인 환경에서 시술해야 하고, 히알루론산 필러 중에서도 염증 반응이 가장 적은 고품질의 필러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염증이 생겼을 때는 빨리 그 염증이 생긴 원인이 되는 물질을 체내에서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녹는 필러가 아니라면 우리 피부에 큰 절개를 넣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그 필러를 직접적으로 제거할 수 있으니까. 근데 히알루론산 필러는 그래도 녹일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덜 침습적으로 필러를 좀 제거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염증이 생겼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염증의 원인 물질을 빨리 제거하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주의할 점은 피부 괴사입니다. 무리하게 많은 양의 필러를 주입하면 피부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어서 피부 괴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러 용량을 적정 용량으로만 넣으셔야 합니다. 만약 괴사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 사실은 괴사가 진행이 되는 과정이라면 이것은 되돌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시술하고 나서 20-30분 정도 지난 후에 피부 상태를 한번 의료진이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항상 제가 필러 시술을 하고 나서는 얼굴 필러도 마찬가지지만 20분 정도는 병원에 머무신 후에 맞으신 부위의 상태를 확인하고 퇴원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냥 확인 없이 퇴원하셨는데 괴사의 사인이 있었을 때 일반 환자분들은 그냥 단순히 멍이 든 거라고 생각하고 지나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괴사의 사인이랑 단순히 멍이 든 것은 분명히 차이점이 있거든요. 필러 맞은 그 부위가 유독 피부색이 창백해 보이는 경우, 이럴 때는 약간 초기 증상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요게 1시간에서 1시간 그 이상 좀 진행하게 되면은 점점 거미줄 같은 약간 보랏빛이 도는 얼금얼금한 멍 같은 색깔들이 눈에 띄기 시작하거든요. 지체된 기간이 짧을수록 원상복귀의 가능성이 커지는 거라서 실제는 그런 증상이 아니더라도 그런 찝찝한 증상이 보이신다면 병원에 한번 들러서 확인하는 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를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디 필러 시술에 대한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안전하게 시술합니다. 저는 처음부터 대용량 주입을 하지는 않고요. 적정량을 주입한 후에 추후 리터치를 하는 방향으로 시술을 진행하게 되거든요. 필러라는 것이 완전히 단단한 고체가 아니기 때문에 주입한 양만큼 모양이 계속 피부가 늘어나면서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피부가 받아줄 수 있는 한계치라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힙딥은 한쪽에 보통 50에서 70 정도 그렇게 주입을 하고 그 이상은 잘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성형외과에서 사용되고 있는 많은 종류의 바디 필러 중 가장 점탄성이 높고 염증 반응이 적은 고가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엉덩이나 바디에 들어가는 필러는 얼굴에 사용하는 필러에 비해 점탄성이 높아야지 모양을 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엉덩이 필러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엉덩이 필러는 체형의 균형을 잡아주고 자신감을 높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시술입니다. 하지만 이 시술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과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필러는 안정성과 효과가 검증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광고만 보고 무작정 선택하는 일은 꼭 피하셔야겠습니다. 엉덩이 필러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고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